오늘은 그 지지난주에 제가 맡은 장에 이어서 아, 아이비, Interactive Broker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오더에서 오더를 만들고 보내고 포지션들을 관리하고 실제 account에 있는 포트폴리오들에 대한 정보를 가져오고 프린트 뭐 알아보는 이 정도의 인터페이스거든요. 아, 아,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아이비 에이피아이 자체가 좀 그 여러 가지 기존의 다른 브로커에 비해서 async, async 그 비동기화된 프로그래밍 구조를 갖고 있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request callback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초심자들은 사용하기 불편하지만 그 나름대로 그 real-time trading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그 유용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그 request를 담당하는 클라이언트 클래스가 있고 그 callback을 담당하는 wrapper 클래스가 있어가지고 두 가지를 이용해서 이 여러 가지 프로세스가 있고요. 오늘은 오더, 포지션, 포트폴리오에 대해 가져오는 방법을 알았다. 간단하게 오늘 토픽은 그냥 다섯 가지 오더를 만들어서 보내고 그다음에 어, 보낸 오더를 취소하고 업데이트하고 하는 과정. 그다음에 이제 이 두 가지는 제가 아마 demonstration 못 해드릴 것 같고요. 마켓이 다 닫아가지고 오늘 어, 그냥 결과만 코드만 보여드리고 결과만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 내가 갖고 있는 account에 대한 뭐 이것도 사실 특히 이 브로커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아니면 크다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제가 갖고 있는 stock 포지션들과 그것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또 이 아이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가져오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실제 account에서 profit and loss죠. 이게 우리말을 뭐라 그러나? 그 실제 수익과 손실을 계산하는 이런 가져오는 그런 정도의 간단한 아이오 input output 정도를 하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 여기서는 이제 어, 내용은 노트북으로 만들어놨고 여기 다섯 가지 테스트를 여기 각각 그 파이썬 앱으로 만들어놨고 코드를 이를 실행하면서 아, 앞에 일단 뒤에 세 개 보여. 근데 이 챕터에서 그냥 딴 거보다 중요했던 거는 이 아이비 에이피아이에서 중요했던 건 이 오더 아이디, 클라이언트 아이디 여러 가지 각각 오더와 이 각각 object들에게 아이디를 부여해서 수많은 것들을 track하고 따라갈수록 하게 하는 과정이 중요한데요. 그거를 돕기 위해서 이제 next valid order 아이디라는 function method를 어- 어- 처음으로 이제 들여와서 여러 가지 뭐 아이디를 작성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간단 비교적 간단한 과정으로 아까 얘기했던 그 request를 보내는 아이비 클라이언트의 place order method를 이용해서 오더를 보내고 우리가 지난주에 알아봤던 오더 클래스의 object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보내는 거고요. 실제 우리 이, 클- 이, 이 앱에서는 실제 custom 앱에서는 send order라는 method를 만들어서 contract와 오더, contract 우리가 사- 거래하고자 하는 그 대상 그리고 어떤 오더라는가를 알아봤습니다. 어, 코드를 뭐 자세히 들여다볼 거면 실제 마지막 요 실행하는 부분만 보면 이제 example로 여기 애플 주식을 백 개 백오십 불에 limit order를 보내는 거죠. 이게 이제 메인 앱이고 실제 이 send order command 자체는 이제 여기서 만든 거고 실제로는 이제 그 클라이언트 안에 그 여러 가지 send order 프로세스들이 여기 base 유에스에이 place order라는 명령으로 마찬가지로 그냥 이런 식으로 되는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실행하면 이 오더가 바로 이렇게 브로커로 가는 거죠. 사실 딱히 특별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없고 실제 이걸 데모해서 보여드릴 수도 없고 그래서 지금 그냥 책에 있는 걸 보면 이런 식으로 실제 오더가 진행됐을 때 오더를 먼저 오더를 submit, pre-submit해서 무슨 문제가 없나, 마진에 문제가 없나, 뭐 실수가 없나, 에러가 없나를 다 확인하고 실제 오더가 submit해서 fill되는 과정을 보여주죠. 확인해 봤고요. 잘 찾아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섹션은 이제 그 일단 집어 이게 이제 ideally 수많은 오더를 동시에 집어넣고 동시에 여러 가지를 오더를 막 집어넣고 그것들이 각각 다른 시간에 fill되는, 거래가 체결되는 과정들을 trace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걸 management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오더를 cancel하고 실제 들어가 있는 오더를 업데이트하는, 뭐 가격을 올린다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조건들을 바꾼다든가 할 수 있는 과정을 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 사실 뭐 manage하기보다는 그냥 업데이트하기보다는 cancel하고 다시 오더하는 정도로 프로세스를 이 앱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또 하면 이제 cancel all order라고 그래가지고 모든 현재까지 들어간 모든 오더를 다 cancel해버리는 오더 이 명령어가 method가 하나 있는데 이게 이제 단타하는 사람들이 장이 끝나기 전에 모든 오더를 다 cancel해버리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거고 나머지는 그냥 cancel, send 이 두 가지 형태로 대부분 진행되고 코드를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connection을 만들고 애플 contract를 정의하고 아까 limit order를 보냈고 잠시 기다렸다가 cancel order를 보낸 거죠. 오더 됐으니까 이제 다시 애플 오더를 첫 번째 걸 넣고 두 번째 다른 애플의 다른 가격의 오더를 넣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오더를 cancel해버리는 간단한 example을 보여주는, 여기까지는 뭐 그 회사마다 각각 다른 브로커마다 다른 과정이지만 간단한 프로세스를 보여줬고요. 세 번째, 이거는 이제 실제 자기가 갖고 있는 account 포트폴리오라고 그러는데 포트폴리오라는 게 실제 자기가 가진 single account에 있는 모든 자산에 대한 일종의 스냅샷이죠. 네, 모든 정보를 백, 무려 백오십칠 개 가져오는 query고요. 실제 전체 실제 가능한 자, 가용한 자산이 얼마인지, buying power 얼마인지, 마진을 사용할 경우에 마진을 신용거래라고 하나요? 거래는 그걸 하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다음에 뭐 실제 전체 자산을 liquidation 했을 때 가격과 realized and unrealized 현실화된 이익과 손실에 대한 거를 가져오는 명령으로 간단하게 어, update account value라고 쓰고요. 이거는 직접 돌려볼 수 있는 get account value, 이렇게 모든 account에 백오십 개 되는 정보를 가져오는 거고 liquidation value로 돌려보면 연구 이거 paper account 연결해가지고 지금 현재 그 paper account에 있는 모든 그 account 자체에 돈이 얼마가 있고 one million 달러가 있고 그 밖에 day trading을 미국의 이제 day trading을 특별한 일반 대중은 일주일에 몇 번 이상 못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counting하고 그다음에 또 뭐 margin requirement 그리고 buying power, 뭐 buying power라는 건 이제 마진을 이용해서 한 네 배까지 살 수 있고 그 정도, 그다음에 또 약간 realized and unrealized gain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간단한 account 기능이고요.
아, 예. 들고, 있- 들고 해야겠네. 예. 여기 걸어놨. 예, 아까 이 워크스테이션을 tra- trading 워크스테이션에 보면 이제 여기 account 정보를 실제 이 수많은 account의 정보들을 다 tracking하는 그냥 다운로드 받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고요. 마진과 available trading 이런 것 나름대로 중요한 거고. 그다음에 세 번째, 아, 세 번째 했나요? 네 번째는 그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주식 포지션과 그것들에 대한 정보들을 다운받아 오는 과정이죠. 여기서는 그냥 request account update call을 하면 여기서 모든 포지션들을 갖고 있는 데이, 데이터 프레임을 보내주는 거니까 이것도 뭐 비교적 간단한 과정일 것이고, 우리가 가져와서 보려고 하는 거는 이제 실제 이것들이겠죠. 실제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있는 들어와 있는 이게 지금 랜덤으로 한 여덟, 일곱, 여덟 개를 백, 백 주씩 제가 사놨는데 이런 것들을 여기 필요한 이런 정보들을 다 에이피아이로 가져오는 과정이고요. 두 번째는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get positions라는 명령인데 이게 이제 클라이언트에 가보면 get position에 이제 get account update라는 base method를 불러서 가져오는 실행을 해보면 마찬가지로 서버에 연결하고 뭐 애플 주식이 뭐 백 포지션을 market price는 얼마고 마켓 현재 average cost 살 때 가격은 얼마고 여러 가지 뭐 이런 자세한 세세한 정보들을 보여주는 과정이고요. 그것 또한 뭐 특별히 회사마다 다를 테고 브로커마다 다를 테고 특별히 기능은 없는데요. 좀 더 자세한 기능이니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섹션으로 다섯 번째, 이 실제 이건 뭐 현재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자산이 오늘 daily 피앤엘이라든가 이런 daily 피앤엘이니까 오늘 얼마나 수익을 냈고 얼마나 손실이 있었는지를 통합해서 보여주는 간단한 어, 과정이죠. get 피앤엘 클래스 method를 살펴보면 여기 request 피앤엘을 method를 base call에 부르는 과정으로 해보면 어, 나왔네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오늘 daily 피앤엘이 어, 삼천삼백팔십 불이었으니까 어, 이 보여준 주식 일곱 개인가요? 이거 가지고 삼천 불의 수익을 얻은 오늘. 그리고 unrealized 피앤엘 물론 다 un, 아, 여기서 이제 unrealized 피앤엘은 지금 아직 주식 한 번도 판 적이 없으니까 다 realized 피앤엘은 영. 뭐 이런 간단한 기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아이비 이 회사에서는 이거 사실 사용하기는 굳이 account management를 위해서 이 정도로 사용할 게 아니라 그 뭐라 그러지? Flex라는 flex query를 보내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쓰는데 그냥 내가 정해 제가 정해둔 모든 account의 정보들과 거래 기록, 자산 이런 것들을 제가 원하는 형태로 형태로 만들어서 어, 특정한 정해놓은 그 키를 request 키를 함께 request하면 그냥 엑스엠엘로 만들어서 메일 같은 그 다른 어, 그 로그인 과정 없이 보내주는 기능이 있어서 저는 그걸 사용하고 특별히 이런 걸 사용하는 것보다 그게 더 편할 때도 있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아, 이쪽 아이비 에이피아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한 가지 소개할 거는 사실 이 아이비 에이피아이가 상당히 사용하기가 쉽지 않은 관계로 초보자들이 또 누군가 이렇게 또 wrapper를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아이비 InSync라고 그냥 혹 나중에 누가 이걸 뭐 아이비 Interactive Broker를 쓰시게 되면 뭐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어 기존의 여타 그 브로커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그냥 가- 비교적 간단한 어 wrapper들을 이용해서 뭐 오더, 오더를 만들고 contract를 만들어서 보내주는 게 있으니까 고생하실 필요 없이 <laughs> 사용하실 수 있다는 이 정도 보여드려요. 이 정도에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섹션 이 첫 전반부 특별히 질문 있으신가요?
음, 좋습니다.
네, 뭐 오늘은 간단하게 이 정도에서 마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예, 예.
저 아이비, 아이비 sync가 그 asynchronous call을 그냥 synchronous로 바꿔주는 거도 되는 거죠?
그런 거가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맞죠? 예.
예, 그러니까 보면은 뭐 place order 명령하고 이렇게 넣어주고 한 예, 바로 그러니까 기- 결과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보여주고 그러니까 노트북으로 만들기 편하죠.
바로 결과 나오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걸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wrapper가 있으니까 이걸 쓰시는 게 될 거고 결국은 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되겠죠.
네.
그다음에 이 정도 하고 뭐 제가 조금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어, 지난번에 한 두 달 됐죠? 두 달 전이고 이게 송태영 님이 공유해 주신 그 supervised machine learning을 이용한 다 비트코인, 아, 비트코인이 아니라 cryptocurrency의 단타 어, Python 파일인데요. 어, 뭐 이제 어, 간단 간략하게 소개해드렸던 대로 보내주신 요 코드를 갖고 제가 이런저런 여기저기 뜯어보면서 공부를 좀 했는데 아무래도 공부하기가 껄끄러워서 어, 일단 노트북 저기 저기 엘엘엠한테 숙제로 주고 좀 해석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공부하면서 아, 어, 여러 가지 배우고 뭐 TensorFlow도 깔아서 돌려보고 했는데 어, 요 팩, 요 코드 자체는 얼마나 제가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제가 네, 뭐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그냥 공부한 거를 과정을 share해드리자면 이 경우가 제일 먼저 라이브러리 초기 설정하고 데이터 crypto data loader 클래스를 crypto 데이터를 가져오고 업비트에서 가져온 데이터들을 save했다가 나중에 load해서 사용하게 되고 데이터 preprocessing 여기서 이제 데이터들을 어, feature engineering이 끝난 데이터들을 에, 실제로 machine learning 모델에 돌리기 전에 train training validation test set으로 분리하는 것도 보이고요. 특히 엘에스티엠 을 위해서 sequence라는 형태로 최근 과거의 데이터를 따로 함께 제공하는 것 같고 이 부분에서 제가 좀 더 이게 제가 잘못 이해한 건가 해서 해보니까 요게 이게 다 엘엘엠으로 짜신 건가요? 예, 예.
저거 window size 넣어준 거 약간 해가지고.
요 부분에 지금 제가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게 제가 이 잘 이해를 잘못한 건가?
예.
그 sequence length라는 게 오늘 날짜부터 오늘 날짜를 포함해서 과거에 이 경우에 사십팔 개를 정하셨다고요. 사십팔 개의 데이터를 함께 제공하는 거죠. 근데 그 다음 날의 수익률을 예측하기.
네.
근데 제가 계산해 보니까 자세히 따다가 보니까 다음 다음 날 걸 예상하고 있다. 예, 여기 마이너스 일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여기 되게 confuse 해가지고 나는 이게, 이게 이제 그것 때문에 아 그런가요? 이게 i를 제로를 보면 제로에서 sequence length까지만 들어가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그거 때문에 지금 제가 confusion을 해가지고 근데 target append 할 때는 여기서 하나를 빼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sequence length에서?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sequence length가 텐이니까 구가 들어가야 되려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십이, 십이 들어가요. 예.
예, 십일.
아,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구의 타겟이죠. 십에 있는 걸 예측하고자 하지만 이 타겟은 그러니까 <laughs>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 열 개의 시퀀스가 있으면 그 열 개의 시퀀스 마지막 데이터는 현재 데이터, 현재 날짜의 데이터에 해당하는 과거의 열 개는 오늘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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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을 예측해야 되지만 구 번, 그러니까 구 번, 아, 구 번째, 그러니까 아홉 번째 데이터의 타겟은
예.
저기,
시퀀스 마지막 거랑
이거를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이거를 sequence length를 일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그러면은 일 일치로 이 일 거를 예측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예. 하지만 타겟은 제가 얘기하는 타겟은 그 그렇죠.
타겟이 예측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시퀀스가 데이터고. 그러니까 일 일치, 일 일치가 시퀀스에 들어가야 되고 이 일치가 타겟에 들어가야 돼. 일 일치를 가지고 이 일, 이, 이 일 거를 예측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일치 데이터를 보고 그게 어떤 조건일 경우에 positive로 일 일차 데이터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그러니까 sequence length가 일이면 그러면 저 시퀀스에 영부터 영, 영 콜론 일 해서 데이터가 한 개 들어가죠.
예. 그렇죠.
그리고 타겟은 이걸 가지고 미래, 미래를 맞춰, 미래.
타겟도 하나밖에 없. 그러니까 <laughs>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타겟에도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 타겟은 항상 하나만 되는데 근데 그 다음 날 게 돼요. 시퀀스 다음 날 걸 넣어야 돼. 미래를 맞춰.
그러니까 미래의 결과, 근데 제가 이 코드 저 타겟 부분을 가, 그 벨- labeling 파트를 찾아봤을 때는 그 다음 달 거의 수익률이 얼마가 이상 되는지 true false로 해서 그 당일날 타겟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시퀀스를 가지고 타겟을 맞춰야 되는 건 이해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근데 오늘까지 available 한
시퀀스를 가지고 근데 시퀀스에다 타겟 데이터를 넣어 놓으면은 데이터를 답을 주면서 맞추라고.
예. 그게 supervised learning.
아니죠. 답, 그러니까 그 맞추는데 그 입력과 아웃을 봤을 때 입력 아웃 입력에 넣어주면 안.
예.
지금 마이너스 일을 넣으시면 입력을 아웃, 아웃을 아웃을 입력에다 넣어주는 저 시퀀스의 마지막 값이 타겟하고 같게 되잖아요. 지금 마이너스 일을 넣으시면.
요거 지금 인덱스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퀀스가 시퀀스의 마지막 값 지금 하
그러니까 여기 시, 시퀀스의 마지막에 해당하는 날짜가 오늘 날짜랑 맞, 예.
이게 지금 타겟에 들어가고 있잖아요. 예.
그게 마- 그래야 그 한 row가 완성되는 거 아니에요? 퓨처와 타겟 그리고
아니죠. 그러니까 시퀀
근데 보, 네, 보통 엘에스티엠을 할 때 저게 이제 window 사이, 시퀀스 저게 window size라 그러는데 그 며칠을 가져올 거냐 그러면 칠 일을 가져온다 그러면 앞에 거 칠 일을 보면서 그 다음 거를 예측을 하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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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오늘을 포함해서 일곱 개를 가져오는 거죠.
예. 뭐 오늘을 포함해서 일곱 개를 가져오든 어쨌든 그 다음날 거를 예측을 하기 때문에 저 타겟에서 일을 빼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런가요?
그러니까
네.
어.
지금 좀 약간 핀조인이 오늘의 약간 꽂히신 것 같은데 오늘이라고 하면은 오늘 것까지 주고 내일 걸 맞춰.
예.
네.
아, 그러니까 내일 거를 제가 어, 여기 무슨 뜻이었냐면요. <laughs> 아, 제가 이걸 갖고 코드를 갖고 잘못 이해했나?
네.
그러니까 아, 이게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마지막 한 백 개를 찍어본 거거든요. 가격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날의 return을 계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날이 아니라 그 시간, 여기 시간 단위니까 그 단위를 제가 날짜로 제가
예, daily return.
네.
daily return, 이 사실은 실제 hourly 인데 그러니까 여기 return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날짜가 다음 날에 있을 때 그 전날의 타겟으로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예, 예, hourly return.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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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밑- 맨 밑에 있는 게 타겟이요.
네.
그래서 제가 이해했던 거는 만약에 이 날짜에, 요 날짜에, 요 다음에 왕창 뛰었으니까 그 다음 날 수익률이 영 점 오 퍼센트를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의 수익률이 positive 영 점 오를 넘어가기 때문에 오늘까지 타겟을 one으로 놔야 내일 거를 prediction 할 수 있는 게 아닌가요?
저, 저게 앞에 게 결국은 그 설명 변수자, 동, 독립 변, 아, 설명 변수잖아요.
설명별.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가 입력을 하는 변수, 입력을 하는 변수를 그 price 가격 값 자체를 그냥 넣어버리는 거예요.
예,
거기에 뭐 다른 변수들도 나중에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그 특정 기간 동안에 이렇게 변했을 때 그 다음 날엔 어떻게 변화를 할지 저 return 값은 그, 그 다음 날 거를 넣어서 그래서 그 앞에 거 변수 값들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다음 날 거를 예측하고 싶은 거군요.
예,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그 피처의 인덱스하고 그 데이터 인덱스와 우리의 레이블의 인덱스가 매칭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네. 네. 어, 그, 그, 그 사이즈, 사이즈 자체는 매칭이 돼야 되죠.
이게 이게, 이게 그 타겟을 데이터
사이즈 자체는 매칭이 돼야 되는 게,
사이즈도 매치돼야지만 그 요 인덱스가, 왜냐면은 오늘 내일 걸 예측하는 거니까 내일 true인지 오늘 정보를 줘야 이 supervised learning 알고리즘이 예측성을 갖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항상 그 예측의 기준은 내일이 되는 겁니다. 내일을 맞추고 싶은 거고, 종속 변수에 따라가는 거, 예.
내일 있을 일을 맞추는 건데 그 데이터가, 그러니까 오늘까지의 데이터로 타겟을 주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타겟, 타겟이 아니고, 그거는 독립 변수는 앞에, 아, 그, 앞에 설명 변수는 그거는 뭐 삼십 일을 가든 어떻게 되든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 오늘까지라 하든 어제까지로 하든 그건 상관이 없는 건데, 중요한 건 이제 내일 거를 맞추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저는 왜냐면은 중간에 데이터를 중간중간 plot해 가면서 보고 있는데 이틀 후께 예측이 되는 걸로 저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뭔가 <laughs> 한참 찾다가 보니까 여긴데, 예.
예.
i를 뭐 영으로 놓고 보면, 그렇죠. 그건 알겠습니다. 근데, 근데 여기가 저는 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i는 일단, 예, 아무 개 돼야 된다고요. 영부터 구까지. 예.
예. 타, 그러니까 제 얘기는 sequence하고 target하고 matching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퀀스 하나당 타겟 하나.
어, 그거는 매칭되면은 안 돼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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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해야 되는데 저는 같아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학습을, 그러니까 우리가 supervise, 예, 예, 예. 아, 그 부분은, 예, 뒷부분은 이해했습니다. 예, 다음 거를 가져온다는 게, 예, 예,
저기에서 핀조이님이 약간 헷갈리시는 마이너스 일을 하는 개념으로 두게 되면은요.
예.
그러니까 십 일치를 가져와서 그냥 오늘의 값을 맞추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의 값을 맞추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오늘 결과가 나온 값이니까 종가니까. 예, 종가니까. 예.
근데 여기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게 저 X랑 Y가 뭐예요?
예.
X가 그러니까 feature고 Y가 타겟이.
근데 저 X랑 프라이 X,
그러니까 Y, Y는 Y는 저거 리, return이고 X는 price예요.
X는 price야?
네, 맞아요.
그럼 return이 약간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긴 했다. 그 return이 그 뭐 예를 들어서 구 일치 return이 십 일치 종가나 구 일 종가면은 실제로는 다음날 데이터일 수도 있거든요.
그 리, return은 return은 저기 오늘의 return은 오늘의 price 빼기 어제의 price거든요.
약간 애매한 부분이. 네. 그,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뭐. 근데 오늘의 종가, 종가로 따지는 거죠. price도 다.
그쵸.
hourly로 하면 hour 종가.
예.
어.
네, 수정 종가로 따지기 때문에
네.
뭐 종가는 다, 아, 요, 요, 요 target을 labeling 하는 부분을 제가 좀 찾아보기가 쉽지 않네요.
예.
근데 아까 정우성 님이 얘기하시는 게 그 정확한 얘기인 것 같아요.
어쨌든, 예,
왜냐면은 이게 마이너스, 그러니까 구 일치까지 들어갔는데 다음 거 맞, 맞- 예를 들어 구 일 거를 맞추는 거면은 이건 machine learning 할 필요도 없는 거죠. 구 일 거 얘기해 주면 돼.
예, 그쵸. 제가 말한 거를 이제 송태영 님이 똑같이 풀어가지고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신 거라서, 예, 같은 얘기긴 한, 예.
예. 그러니까 예를, 예, 이게 price랑 가랑 return이면은 그 예를 들어서 영에서 구까지 입력으로 들어가고 구 번 아홉 번째 return을 맞추라고 하면은 그냥 위에서 아홉 번째 거 price에서 팔 번 여덟 번째 거 price를 빼면 그냥 아홉 번째 return이 나오잖아요.
예.
계산으로 나오는. machine learning 할 이유가 없.
그러니까 그걸 안 보고, 안 보고 그 다음 날 거를 맞추는 거라고 저는,
아니 뭐 아니죠. 그 계산식이 안 나오는 거니까 machine learning한테 맞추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십일, 십 번째 종가에서 구 번째 종가를 빼는 걸 맞춰야 되기 때문에 계산식으로 안 나오니까 machine learning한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계산식으로 나오는 거면은 machine learning한테 하라고 할 이유가 없죠. 계산만 하면 되는.
그러니까, 아, 제가 좀, 좀 더 생각해 봐야겠네요. 근데 그냥 요 날까지 딱 결과를 지금 화살표로 보이는 여기까지만 보고, 그 다음 날 점프가 있잖아요. 근데 이날까지 보만 가지고 다음 날 점프가 쓰리라는 것을 우리가 가져다가 줘서 이 패턴에서 이런 내- 내일 이게 있을 거라는 걸 예측하는 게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예, 맞아요. 맞는데 그 점프가 구에 안 들어있고 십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예, 그쵸.
그 점프가 십에 들어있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러면 그 제가 궁, 아, 헷갈렸던 건 X라고 하는 거, capital X라고 하는 매트릭스하고 이 Y라고 하는 벡터하고 사이즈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얘기는 그 마지막 X는 마지막 그, 그 마지막 X, 어느 한 X는 X, X 행은 그 다음 날 거를 예측하지만 인덱스가 같게 맞춰놔야.
아, 뭘 헷갈리시는지 좀 알겠어요. 또 Y의 영 번째 게 nil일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 Y의 영 번째 거 계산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not a number, 엔에이엔이 들어가는 거, 거기 계산을 못 하니까. 그래서 이게 하나씩 뒤로 밀리는 거죠.
그러면 Y의 마지막 거는 데이터가 하나 모자라는 거.
첫 번째 거, Y의 첫 번째 거 계산을 못 하잖아요. Price가 마이너스 일이 없어.
아니 근데 그러니까 타겟을 타겟을 만들 때는 다 보고 만드는.
그거를 이해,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없던 다 보고 만드는 거고. 어.
그러니까 Y에 들어있는 게,
앞에 것만 여기 앞에 것만 보고 요 결과를 예측하려는 거면은 매치 딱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생각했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인덱스는 맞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팀저희님이 생각하시는 Y 값이
맞아요.
예.
맞아야 된다는 게 그 실제로 이게 지금 계산을 계산식을 한번 보면 한 칸 뒤로 밀려서 팀저희 생각하시는 것보다 한 칸 뒤로 밀려 있어요.
예.
그래서 첫 번째 제로 번째가 값이 없고 not a number가 들어가 있는
어디서 한번 찾아 제가 아, 근데 지금 뭐 시간이 위에 있나요? 여기 위에 돌리는 그러니까 왜냐면은 중간중간 제가 step by step 다 plotting 해갖고 따라가고 있는데 어 이게
근데 코드 뜯어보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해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해하고 하는.
어디 보자. 여기 있는 모델, 모델 분명표, 어디 초 여기가 지금 문제가 되는데 어디서 가져왔지?
여기 train size. 예. Y 자체가 저 위에 거 같은, 저 위.
아, 여기 데이터 가져오는 부분이고 전처리하는데 타겟을 X로 해서 가져오죠.
저기 있네요. 타겟. 어, 아, 저희가 항상 얘기해.
저 prepare data 호출하는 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Prepare data 호출하는데 prepare data가
여기 feature engineering에
예, 바로 위. 이거보다 위. 아, return. Return이랑 볼륨. 예, 예.
여기서 퍼센트 return을 구해서
예, 예, 그, 그, 예, 저 Y가 되는 저게, 저 퍼센트 change가 오늘 거에 좀, 오늘 거의 가격에서 어제 거의 가격을 빼는 게 저 퍼센트 change.
네.
그래서 오늘의 그 퍼센트 change는 그 오늘 빼기 어-
아, 여기 여기 있네요. <laughs> 타겟을 정의하는 main main에 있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원이 내일 거 내일 return이 threshold가 이상이 되면 이거 up이라는 거는 되게 생- 제 생각에 threshold가 크면 큰 걸 찾기 위해 했을 때는 요거고 그러니까 아, 내일 거를 가져다가 리- return 내일 내일 return을 가져다가 타겟에 넣군요. 내일 걸 보기 위해서.
예.
아, 이게 지금 여기 타겟이라는 게 결국은 그러니까 오늘 하, 이렇게 current position으로 봤을 때 shift 원 마이너스 원이라는 게 내일 거를 가져다가 threshold와 비교해서 파지 영이냐 일이냐를 넣는 거잖아요. 타겟에다.
근데 이게 왜 내일 거를 하겠어요? 네.
땡겨주는 거예요. 땡겨주는.
네. 하루 다음 저는 내일 거를 보고 오늘 거에다 타겟에 넣어줘야 왜냐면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의 feature를 보고 내일의 Y 내일 거에 해당하는 오늘의 Y가 매칭이 돼야 prediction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타겟이 아 <laughs> 제가 아직 공부가 부족한가 보네. 아, 이게 참.
근데 여기 이 마이너스 이를 해버리면은 그 예를 아까 예를 들어서 구, 구, 구 자리에 return 구 자리에 미래께 들어가 버리는
예. 예.
저기 shift 들어가는 게 왠지 아- 안 될 것, 저기 shift 들어가면 핀조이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다음날 게, 예, 그럴 것 같긴 한데,
거예요. 예. 구에다가 미래를 넣어버리는 거죠. 다음 날 거를 넣어버리는 거죠.
미래 거에서 예, 내일 걸 오늘로다 넣은 거는 저는 계속 생각하기 때문에 인덱스가 맞, 딱 맞아야 된다고.
예, 예, 저렇게 되면은,
아, 그러니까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건 아는데 타겟을 예.
근데 구 번째 자리 아까 영에서 구까지인데 영에서 구이고 구, 구에다가 지금 미래를 그러니까 십일치 미, return을 가지고 구로 구 타겟을 구했죠.
그렇죠. 근데 제 얘기는 그 아홉 개를 보고
그러니까 그게 좀 약간 좀 이상하긴 해. 보통 데이, 머신러닝 할 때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
예, 저 시, shift를 저기 넣는 게 잘 이해가 안,
헷갈리죠.
테스트가 때문에 아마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군요.
예,
타겟이 Y.
예,
네,
예, 그러니까 인덱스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었는데.
네. 그래서 인덱스 맞추려고 한 거죠. 핀조이님이 얘기하신 인덱스 맞아야 된다는 거를 맞추려고 여기서 shift를 미리 해버린 거죠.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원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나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예, 그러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저 shift 때문에
예.
예.
위에서 그러면 맞추려면은,
아, 좀 요, 요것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읽어본 바로는 그랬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그러니까 핀조이님이 얘기하신 게 뭐, 뭐 좀 대충 이해가 되는데 데이터를 이렇게 pair로 맞춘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아홉 번째 끝나면 그 아홉 번째 리 타겟에다가 맞춰놓고 이렇게 데이터를 다 맞춰놓은 거다. 그러니까 not a number를 없애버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shift 마이너스 일 하면 not a number를 없애서 앞으로 쫙 다 밀어버리고 핀조이님 얘기하신 그냥 데이터를 맞춰서 한 걸로 한 거죠.
아, 일단 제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는 이해하시는 것 같으니까 넘어가요.
맞아요. 예, 예.
그다음에 아, 또 질문할 게 뭐 있더라? 참, 근데 이게 씨피유보다 지피유가 별로 시간이 save가 안 되더군요. 제가 TensorFlow 세팅이 잘못됐는지. 네.
음, 예.
한 시간 거의 한 거의 오십 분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결과 부분인데 이 confusion matrix가 나오고 뭐 어쩌고 하는데 굉장히 ROC 커브는 그럴듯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요 한 케이스 저한테 주신 코드 딱 그냥 그것만 돌린 건데 근데 사실 나중에 제가 그냥 아 precision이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Precision recall이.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뭐가 돌아가는 건가 하고 실제 데이터도 하나 쳐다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파란 게 타겟이고 빨간 게 prediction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잘 맞췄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positive 중에 거의 반도 못 맞췄고요.
어, 예.
Imbalance 된 건 이제 사실인데 이, 이 정도면 ROC 커브가 저는 상당히 잘 나왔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얘가 좀 둔감하게 세팅이 돼 있다는 느낌이
근데 보면은 실제 positive 중에서 반도 못 맞췄고요. Positive라고 prediction 한 것 중에 반 넘게 틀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precision recall 커브가 나오는데 이게 잘 ROC 커브로 이걸 판정하는 게 reasonable 한 건가 생각이 들고요. <laughs> 이 특정 한 케이스만 이제 얘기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또 뭐 찾아보니까 precision error trade-off라는 커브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하여간 좀 생각해 봐야 되고, 그러니까 정답이면은 거의 원점에 가까워져야 된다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이- 예.
근데 이게 잘 맞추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 물론 그렇죠. 근데 아니 저는 이것만 봤을 때 ROC 커
예, 사십팔 시간 전 거 보고 다음, 다음 시간 거 맞춘다는 게.
예.
그러니까 ROC 커브만 보고도 어 굉장히 promising한데? <laughs> 라고 생각했지만 실제 들여다봐야 될 게 많구나. 그래가지고 실제 이걸 plot해 본 거고 얼마나 맞추나.
네, 근데 이, 아, 가격은 예, 예,
아, 근데 제가 제가 볼 때는 ROC 커브 자체가 훨씬 더 기역자에 가까워야 진짜 믿을 수
예.
훨씬 더 코너로 가야 되는 건가요?
있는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지금 보여주신 거는 거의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예.
칠십육 퍼센트거든요.
정도의 ROC.
영 점 칠육으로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 하나만 가지고 이 모델이 성공했냐 안 했냐를 평가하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왜냐면은 사실 이 정도 prediction으로 예측하는 게, 근데 참 backtesting을 해보셨다고 그랬나요? 이 결과. 이게 이 코드에는 없는데요. 어쨌든 보면은 파란색이 이따금씩 있는 파란색을 맞춰야 되는 건데, 그냥 이렇게 쭉 true로 prediction 하고 여기 다 false로 prediction 한 거거든요. 저라면 이거 갖고 invest 못 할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이,
그
절대 못, 절대 못합니다, 이거.
이거 갖고 데이터가 나오면 이상하죠.
아니, 그러니까
이, 이,
다 돈, 다 돈 벌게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돼야 이게
이 저번에 저희, 예, 맞습니다. 그 저희 강화학습으로도 이렇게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시계열 데이터를 이렇게 그냥 only 수치적인 그냥 가격 데이터나 이런 간편한 데이터로 예측하기가 엄청 어려운 걸 알았어요.
예, 예.
예전에 강화학습으로 했을 때도 원숭이보다 더 안 좋았어요. 랜덤 선택보다.
예, 안 좋아요.
어, 그, 아, reinforcement learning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건 그렇지만 이거는 답을 주는데도 상당히 언짢아서 그래갖고 제가 답을, 아, 그 reward를 주는 거
reward가 없죠.
아, 실제로 그러니까 reward 줄 때 답을 주는 거죠, 실제로.
답을 준다고 봐야 되겠죠.
예, 답으로 reward를, 예.
그래서 하여간 저는 공 이상 어쨌든 요 모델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어떻게든 좀 improve 해볼까 하고 아, 찾아본 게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어, 관심 있으실지 모르지만 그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는 게 좋을까 해서, 아니, 시간이 좀 남았나요? <laughs> 제가 그 machine learning 그 엘엘엠 Deep Research한테 아, 그 현재 이쪽 분야의 트렌드가 어떻게 되고 실제 implementation plan을 research report를 만들어 달라고 한 게 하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올더 아 프로젝트에 나오구나. 그러니까 제가 여기 지금 제가, 제가 만든 프롬프트거든요. 그러니까 market trend를 마- machine learning으로 예측하는 데 필요한 방법과 트렌, 이 scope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리포트를 만들어 봐라. 그리고 Deep Research한테 던져줬더니 한 몇 페이지짜리인가를 만들어줬군요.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따라가면서 하나하나 한번 implement 해보자 라는 게 제 목표거든요. 지금. 근데
어, 엄청 기네요.